오늘 투기자본감시센터는 이 금융감독원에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홍콩 이엘에스 판매 손실 무려 사십만 명의 피해자가 발생했습니다. 홍콩 이엘에스 판매를 해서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야기한 국민은행 회장 윤종규와 허인 등을 구속, 체포 고발하고 파면할 것을 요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구한번을 외치겠습니다. 이복현 감독원장은 기관에게 판매해야 할 홍콩 이엘에스를 불법적으로 은행 고객에게 판매하여 수조 원의 손실을 야기한 국민은행 윤종규와 허인 등을 즉각 파면하고 검찰에 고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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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홍콩 이엘에스 상품은 아, 이 상품이 기관 투자가가 가입해야 할 상품입니다. 개인들이 가입했을 때 어떤 이득이 되겠습니까? 개인들이 가입하면 손해는 개인한테 가고 이익은 증권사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기관이 케이비증권사가 이 상품을 만들어서 국민은행에 팔게 되면 이 이익은 국민은행과 케이비증권, 즉 금융지주가 동시에 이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객은 어떠한 문제가 생기느냐? 고객이 기껏 받는 이자는 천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약 십만 원 내외를 더 받기 위해서 원금 손실까지 감당해야 되는 것 상품입니다. 결코 은행에서는 팔아서는 안 되는 상품을 승인해서, 불법적으로 승인해서 엄청난 피해를 야기했습니다. 따라서 이 상품은 금융감독기관이 불법적으로 승인한 책임이 있고 이 책임이 경영진에 있는 것입니다. 일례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금융기관이 무려 이십조 원을 증권시장에 부어서 증권시장이 얼마가 됐습니까? 주가가 삼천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의 돈을 증권시장에 부어가지고 개인들은 이자 기껏 정기예금의 일 퍼센트 정도 더 받고 증권사는 엄청난 이익을 올렸습니다. 실제로 케이비증권은 이천이십일 년에 무려 일조 원의 이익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증권사 임원들은 임금이, 봉급이, 기본급이 약 이억 정도인데 십억을 받는 비루한 돈잔치를 해왔습니다. 그 결과 케이비금융은 엄청난 이득을 얻었습니다. 지난 십 년간 무려 사십조 이런 이익을 가지고 팔조 삼천억을 배당했습니다. 그 중에서 외국인에게 육조 삼천억이 넘어갔습니다. 특히 김현장이 관리하는 블랙록 펀드는 케이비금융뿐만 아니라 하나금융, 우리금융, 이러한 신한금융 등의 주식을 가지고서 작년 한 해 동안에 받은 이익이 삼조 삼천억에 달합니다. 결국은 이 상임대리인이 김현장이기 때문에 김현장이 케이비금융 등 사 대 금융사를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법적으로 탈세하고도 적발되지 않고, 아니 처벌되지 않고 이렇게 국민의 주머니를 털어가지고 증권시장에 쏟아부어서 막대한 이익을 올려서 그것을 국부로 유출하는 매국노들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복현 감독원장은 이번에 검사를 통해서 이 피해자의 손실을 사십 퍼센트만 배상하도록 했습니다. 최고입니다. 결코 아닙니다. 이 상품은 은행에서 팔아서는 안 되는 불량 상품입니다. 과거에 라임옵티머스 이거 역시 김현장에 관련해서 은행에서 팔아서는 안 되는 상품을 팔아가지고 고객의 주머니를 털어냈습니다. 결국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엄청나게 피해를 야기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묵과한다면 용납할 수 없습니다. 금융감독원장 이복현 원장에게 요구합니다. 홍콩 이엘에스는 결코 은행에서 팔아서는 안 된 불량 상품이기 때문에 이것을 승인한 금융감독기관 그리고 케이비금융회장 윤종규 허인 등을 즉각 검찰에 고발하고 이들을 파면 조치해야 할 것입니다. 감독원장에게 요구합니다. 이복현 감독원장은 홍콩 이엘에스를 불법적으로 승인하고 판매토록 한 금융감독원장 등을 즉각 검찰에 고발하고 파면 조치하라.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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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하라!